안녕하세요, 김택정입니다. 오늘 고객님은 경기도 시흥에서 방문하시고요. 현대 베뉴 차량 보러 오십니다. 구매 목적보다는 이제 베뉴를 한 번도 타보지도 않았고, 그리고 또 신차랑 중고차랑 고민 중이시래요. 그래서 직접 오셔서 베뉴도 타보고 또 중고차 시스템이나 혹은 신차랑 비교도 해보고 이렇게 하시려고 한번 오시는 고객님이시고요. 보시면은 이제 아무래도 요새 같이 신차가 잘 안 나오는 시기에는 신차랑 중고차랑 많이 비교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궁금하신 점이나 이제 혹은 뭐 중고차랑 신차랑 차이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실 것 같은데, 오늘도 고객님이랑 같이 차량 열심히 보고 최선을 다해서 영상 찍어서 또 많은 분들의 궁금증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거 안에 있으니까 살짝 앞으로 빼드릴게요. 넓게 보실 수 있게. 천천히 보세요. 이천이십 년 칠월식 이제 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베뉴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급 차량이고요. 오늘 볼 차량 한번 내관 외관 고객님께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차? 그냥 베뉴는 타보셨어요, 혹시?
아니요, 베뉴만 안 타봤어요.
베뉴만 안 타봤어요, 실제로?
셀토스 코나 다 타봤는데.
좀 작죠?
네?
같은 소형 에스유브이인데 이제 베뉴가 셀토스 코나랑 비교하면 가장 실내는 좁아요.
네.
뭐 일단 정품 내비잖아요.
네.
정품 내비 들어갔으면 이 모든 정품 내비는 요새 이제 핸드폰 연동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보면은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핸드폰 여기다 꽂으면 바로바로 가능하고, 열선 시트랑 지금 핸들 열선 있잖아요.
네. 네.
이제 이십일 년식은 통풍 시트가 좀 기본 중간 등급에도 그냥 들어가요.
네.
그리고 이십이 년식부터는 또 중간 등급에 안 들어가고, 통풍은 지금 이 모델에는 없는 거예요.
어.
같은 등급이어도 연식별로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뭐 하이패스 룸미러는 여기 뒤에 카드만 꽂으시면 되고, 이 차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앞에 썬팅이 안 됐어요.
음.
한번 올려볼까요? 그렇죠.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보시면 완전 다르죠.
음.
그럼 우리가 출고하기 전에 손봐야 될 게 있는 거죠. 실내는 괜찮은데요, 그죠?
네.
트렁크 사이즈는 이 정도면 괜찮아요, 고객님?
제껴볼 수 있어요? 네.
네, 잠깐만요. 육 대 사 분할 폴딩 가능하시고요. 폴딩하면 이 정도? 그래서 짐 많이 실을 때. 엔진 미션은 아까 제가 앞에서 한번 봤는데 누유 같은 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게 모던 등급이랑 플러스 등급이랑 다르잖아요, 앞에 그릴이.
그거는 네.
아, 크게 상관없으세요?
솔직한 마음으로 그냥 아무거나 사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왔는데 와서 보려고.
<laughs> 아, 아, 일단, 일단 와보자.
네, 일단 베뉴로 보자.
어, 일단 가서 보는, 아, 잘하셨네.
네.
그럼 일단 이거 주차하고 위에 올라가서 상담 조금 하고요.
네.
다른 차 있으면 보고, 아니면 오늘 그냥 가셔도 되고 얘기해볼게요. 가시죠.
실제로 보니까 진짜 이쁘긴 하네요.
아, 그래요? 근데 이 디자인 자체가 엄청 독보적이긴 해요. 진짜로. 베뉴랑 똑같은 차가 없잖아요, 사실. 근데 호불호가 많아요, 대신.
그리고 차가 안 급하면 신차 기다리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신차랑 중고차 정답은 없어요. 요새 포르쉐 같은 경우는 막 일 년 지난 차들도 신차가보다 천만 원 비싸게 팔리고 그래요.
어, 그래요?
안 나오니까 막 이 년, 일 년 반 이렇게 걸려요.
아,
상식선으로 이해 안 되잖아요. 일 년 동안 탄 차를 심지어 천만 원 더 주고 신차가보다 산다? 근데 아파트 같이 프리미엄 붙는 거예요.
재테, 재테크네요.
그쵸? 또 요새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보시면 이게 저희 딜러 전산이에요.
네.
그러면 전국차 다 볼 수 있어요. 중고차 실매물은. 만약에 중고차는 보시면 한 금액대를 어느 선까지 보세요, 고객님은?
지금은 이천, 네.
이천 정도? 음, 시세를 보면은 고객님도 보셨겠지만 이천 위아래예요.
제가 아까 본 베뉴 같은 거는 저거 오늘 딱 계약을 하면은 바로 가져갈 수 있는 애예요.
네. 네, 중고차는요, 어, 오셔서 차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제 이상이 없는 경우 보험 들면 바로 가져갈 수 있어요.
음,
차에 뭐 조금 뭐가 있어요.
네.
겉에 막 이제 스크래치나 뭐 그런 거 좀 이렇게 이렇게 뭐 아무것도 안 해주시나요?
문콕이 있다.
네.
그러면 덴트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 예를 들어 오늘이 뭐 일요일 늦은 시간이라 덴트집이 쉬어요.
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못 해드리거나 아니면 비용을 빼드리거나. 근데 이제 생활기스 정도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중고차니까. 근데 눈에 우리가 보기에 아 이건 기스라 도색을 해야 되는 그 정도면은 해서 차를 보내드리기도 해요.
어,
왜냐면 다들 시간 날짜 빼서 오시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두 번 방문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가깝든 멀든 하루를 빼야 되는 거니까.
네. 음.
우리가 다 해서 보내기 전에 사진 찍어서 그럼 여기 이랬는데 이랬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네, 검사는 다 돼 있는 거죠?
어 그렇죠. 그 성능 기록부라고 있죠.
네.
중고차가 들어오면 고객님들만 불안한 게 아니고 딜러들도 불안해요. 왜냐면 내가 이 차를 매입해 왔는데 이 차가 혹여나 사고차야. 그럼 나는 이천만 원에 팔려고 가져왔는데 어, 사고차면 막 천팔백, 천칠백 이렇게 팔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적자잖아요. 사온 금액이 있는데. 그래서 딜러들도 차 가져오면 처음에 성능 기록, 성능 점검장을 먼저 가서 검사를 맡아요. 성능 기록부 플러스 우리가 실제로 점검해보고 판매하는 거니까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신차 가셔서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세요.
네, 들어가세요.